그동안 각종 기관 가운데 유일하다시피 3%대 물가 상승률을 제시해온 한국은행이 물가 상승률을 4%대로 상향 조정했습니다. 대신 경제 성장률은 하향 조정했습니다. 김중호 기자입니다.
한국은행도 물가 상승률을 4%로 높여잡았습니다. 그동안 3.9% 상승률을 고수해온 한은의 물가 전망치 상향 조정은 그만큼 물가 오름세가 심상치 않다는 뜻입니다. 특히 올 하반기 대중교통요금 등 공공요금 인상이 기다리고 있어 서민들의 씀씀이는 더 팍팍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에 긴 장마는 채소와 과일 가격까지 높였습니다. 한국은행은 오늘 발표한 2011년 하반기 경제전망에서 소비자 물가가 지난해보다 4.0% 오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이는 지난 4월 수정 경제전망 때 제시한 3.9%보다 0.1%포인트 높은 수준으로 최근 정부의 수정 전망치와 같은 수준입니다. 김중수 한은 총재도 어제 금융통화위원회 회의를 마친 후 가진 기자회견에서 앞으로 물가가 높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망한 바 있습니다. 대신 성장률은 낮춰 잡았습니다. 올해 국내 총생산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.3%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지난 4월 전망치보다 0.2%포인트 하향 조정한 것인데 정부 전망치보다도 0.2%포인트 낮은 것입니다. 올해 취업자 수는 35만 명 증가를 예상해 종전 전망치인 26만 명보다 높여봤고 실업률은 종전 전망치보다 0.1%포인트 낮은 3.5%로 전망했습니다. CBS 뉴스 김중호입니다.